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지피따리 강지피입니다. 후배님들 중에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용 지피 하려면 예뻐야 되나요? 잘생겨야 되나요? 외모도 볼품없고 안여되다 이러면은 미용 지피 못하는 거 아닙니까? 면접에서 바로 떨어진 거 아닙니까? 그런 질문을 여쭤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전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의사 면허를 받고 아무 경험이 없더라도 미용병원에 취직을 하는 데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물론 수요와 공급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근데 대부분은 큰 문제 없이 붙는다. 왜냐? 수요가 항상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요즘은 더더욱 그렇죠. 또 뭐 준비해야 될 건 없는지 막 여쭤봐요. 선배님 뭐 보톡스나 필러 같은 책 미리 읽고 가야 됩니까? 일하기 전에 추천해 줄 만한 책은 없습니까? 라고 여쭤보시는데, 물론 읽으면은 도움 되겠죠. 도움은 되는데 안 읽는 것보단 낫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학생 때나 인턴 레지던트 수련할 때도 어떤 술기나 임상 지식을 직접 실전에서 경험해보고 나서야 다시 책을 펼쳤을 때 그런 지식이 훨씬 더 머릿속에 몸에 체득되고 더 이해가 잘 되는 것처럼 일을 해보고 나서 그런 지식들을 보도 저는 전혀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처음 미용 지피를 하게 될 때 가장 많이들 취업하는 데가 공장형 병원이거든요. 시내에 나갔을 때 흔히들 보이는 뭔가 머릿속에 이미 박혀있는 그런 피부과 브랜드들이 공장형 병원이라고 보면 되고, 그런 데는 여러분들이 그런 지식이나 술기가 없어도 입사했었을 때 어떤 매뉴얼과 교육을 거치면 바로 일 인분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해서 갈 필요는 없지만, 단 본격적으로 이제 일을 시작하면서 이제 할 수 있게 되고가 아닌 더 잘하려고 하는 레벨이 되면 당연히 그런 지식들을 더 잘 익혀 나가야 되는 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그래서 수련을 안 받고 바로 미용 지피를 한다고 했었을 때 의사 국시를 붙고 나서 어디에 들어가느냐, 여러분들이 이제 면허를 받아야만 접속이 가능한 의사 전문 커뮤니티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메디게이트가 있죠. 그런 커뮤니티에 접속해서 구인구직 게시판을 살펴보면은 미용병원들이 일반인들을 찾는 채용물들을 많이 볼 수가 있을 것이고, 거기에 맞춰서 지원을 하게 되면은 면접을 보고 그러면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일을 시작하면은 보통 공장형 병원에서는 정말 다양한 분야들을 술기를 하게 돼요. 제모도 하고 토닝 레이저도 하고 보톡스 필러도 하고 프락셀도 하고 실리프팅도 하고 되게 다양하게 할 수가 있을 것인데, 일단은 그런 것들을 얕고 넓게 전체적으로 다 술기 진행을 해보면서 아, 뭐가 나한테 좀 잘 맞구나, 이게 재미있구나, 또 손님들을 응대할 때 이런 게 나는 잘 하는구나, 이런 손님군은 나와 잘 맞지 않구나, 이 시술이 찾는 사람들이 많구나, 이런 술기가 병원에 돈이 되는구나, 이런 경험들이 얼추 쌓이고 나면 본인이 어디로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가닥이 좀 더 정확하게 잡힐 거거든요. 공장형 병원을 거치면서 아, 나도 이런 비슷한 유형의 병원을 또 만들어 보고 싶다, 아니면은 나는 이런 술기가 너무 재밌네, 이 술기를 좀 더 깊게 파보고 싶다, 그런 것들이 결정되면 또 다음 병원으로 더 나은 커리어를 위해 더 많이 발전하고 성장하기 위해 이직을 하게 되는 시즌이 올 겁니다. 그 이후부터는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커리어가 펼쳐지는 것이고, 그렇지만 미용지피로서 졸업하고 첫 번째 단계 같은 경우는 특이사항이 없고서야 공장형 병원에 취직해서 일을 하는 게 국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다른 데는 받아준 데도 아마 없을 거예요. 거의 경력직만 봤는데 공장형 병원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의료시술 하나하나에 손님에 대한 관여도가 좀 떨어지다 보니까 그렇게 신규 의사분들이 취업해도 일을 할 수가 있고, 첫 미용지피들에게도 어떤 것을 하나 깊게 하는 것보다 얕고 넓게 배우는 것이 본인의 적성을 찾고 진로를 개발해 나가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공장형 병원에 취직하는 것이 첫 번째 정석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이후로부터 커리어는 본인 하기 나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처음 취직할 때 미용지피들도 어떤 세대가 있겠죠. 제가 봉직의를 거치고 개원을 하고 나서 제 밑에 세대들이 지금 또 개원을 많이 하고 있는 단계인 것 같고요. 각각의 제가 아는 지인분들이 좀 커리어를 펼쳐나가는 방식을 보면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Generalist와 specialist. Generalist의 경우에는 정말 어떤 경영자나 사업가로서의 면모가 좀 강화되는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페셜리스트는 전문의처럼 특정 시술에 대해서 본인이 숙련도를 엄청 갈고 닦아서 그 시술의 장인이 되는 경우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두 가지 다 병행할 수도 있겠죠. 근데 좀 극단적으로 나눠서 generalist와 스페셜리스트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고, generalist가 적성에 맞고 그렇게 되기로 한 원장님들은 보통 의료시술에 환자에 대한 관여도가 많이 낮은 컨셉의 병원을 많이 개원하게 됩니다. 공장형 병원을 예로 들 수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은 시술 자체의 숙련도는 어렵진 않지만 주사나 이런 걸 브랜딩을 잘 해서 그것을 특화로 하는 다이어트 병원들, 대표 원장의 손을 많이 타지 않고 봉직의 원장님한테 위임하기가 쉬운 그런 쪽으로 개원을 많이 하신 것 같고, 스페셜리스트 원장님들은 미용 쪽에서는 필러나 실리프팅, 어떻게 보면은 손기술을 제법 하고 이게 또 나름 은근 선천적인 재능 같은 게 있거든요. 물론 뭐 성형수술만큼 심하지는 않지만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나는 필러 장인이라서 필러 특화 병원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개원을 하고 그쪽 전문 병원으로 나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가 더 옳고 그르다 하는 것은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본인 성향에 달린 것 같은데, 스페셜리스트로 개업을 했다가 병원이 잘 되면서 또 generalist의 성향을 같이 가져가게 된 그런 대표 원장님들도 있기 때문에 뭐가 정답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그런 건 있어요. 전통적인 의사 생각하는 모습에 가까운 거는 스페셜리스트긴 한데, 어쨌거나 일반의를 했었을 때 본인이 나아가고픈 진로에 있어서 단순히 그냥 진료실에 삼백육십오 일 박힌 생활, 계속 술기만 하는 삶, 이런 것들에 대한 반감을 갖고 일반의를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결국 generalist로 나아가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근데 그게 참 말이 쉽지 실제로 행동하는 거는 많은 경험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거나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고 미용지피를 하기로 했었을 때 아무 경험이 없는데 바로 일을 할 수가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yes라고 말씀을 드렸고, 보통 첫 번째 정석 루트는 공장형 병원이다. 공장형 병원에서 취직을 하고 그 다음 커리어를 나아간 데 있어서는 이제 본인이 본인을 알게 된 거에 맞춰서 더 다른 술기를 배워보고 싶던지 아니면 다른 공장병원을 체험해보고 싶던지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 더 봉직의로서의 경험을 더 가다듬고, 또 개원을 안 하고 싶은 일반의 분들도 있겠죠. 사실 개원을 안 하려면은 일반의를 굳이 해야 되나 싶기는 한데 그런 분들은 쭉 봉직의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 외에는 이제 개원을 했었을 때 specialist나 generalist의 길을 가게 된다. 그게 나중에는 뭐 병합되는 경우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금 더 오토바이 열심히 두 시간 정도 더 타고 또 충전해서 한 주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